도마의 신 양학선이 전국체전 사 연패에 성공했습니다. 제주 체조의 간판 스타 허선미는 부상 투혼을 발휘하며 이관왕에 올랐습니다. 김찬년 기자입니다.
인천 아시안게임에서 허벅지 부상으로 아쉽게 은메달에 그쳤던 양학선. 힘찬 도약과 함께 공중에서 두 바퀴 반을 비틀고 착지합니다. 화려한 기술과 놀라운 몸놀림에 관중들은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. 양학선은 평균 점수 십오 점 일오로 여유롭게 금메달을 목에 걸고 대회 사 연패에 성공했습니다.
어, 이번에는 꼭 금메달 따자고 저도 마음에 굳게 다짐을 했는데요. 어, 다행히 이렇게 금메달 따서 매우 기쁘고요. 어, 내년도 더 열심히 해서 오 연패, 육 연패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지난 대회 여자 기계체조 개인 종목을 석권하며 오관왕에 올랐던 허선미. 도마에서 금메달을 따내며 국내 최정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. 하지만 이 단 평행봉에서는 손이 미끄러지면서 바닥에 떨어져 삼 위에 그쳤고 부상까지 입었습니다. 결국 부상 투혼 속에 출전한 마루 종목에서도 사 위에 머물러 도마와 개인 종합 이관왕에 만족해야 했습니다.
주 종목에서 메달을 못 따서 정말 아쉽고요. 주 종목에서 다쳐서 다음 종목도 잘 못한 것 같고, 네, 아쉬운 경기였어요.
마린보이 박태환은 자신의 주종목인 자유형 이백 미터에서 대회 신기록을 세우며 두 번째 금메달을 따냈습니다. 박태환은 이번 주말 자유형과 계영, 혼계영 사백 미터 세 종목에 출전해 체전 오관왕을 노리게 됩니다. 엠비씨 NEWS 김찬년입니다.